그동안 막산이에게 많이 속았던 어리석은 시민 중에 한 사람입니다. 어, 서초동 집회를 비롯해서 여의도 집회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제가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스케줄을 조정해 가면서까지 차로, 그러니까 창원에서 대절버스 사십사 인성 아니면 어, 이십팔 인성에 대절해서 그걸 인솔하고 다녔습니다.
대단하세요. 와.
아닙니다. 너무 부끄럽습니다. 정말로 저는 뉴스공장 김어준이를 믿었고 다스베이더에서 얘기하는 그 인간들의 군상들의 말을 철석같이 믿었어요.
아유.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해보자 하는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너무 창피합니다.
네.
그리고 부끄럽습니다. 지금 창원에서는 그때 서울을 다녔던 사람들끼리 단톡방이 있어요. 물론 제가 지금은 거기서 나왔습니다. 너무 설득이 안 돼요. 설득이. 왜냐고요? 제가 그랬던 것처럼 그분들은 순수하게 열심히 공부를 하세요. 엉터리 공부를요. 그래서 정말로 이재명이가 제일로 행정을 잘하고 일 잘하고 그리고 뭐든지 국민들을 위해서 뭘 할 것처럼 그렇게 철석같이 믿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윤석열은 안 된다. 그러면 윤석열을 찍을 거냐? 이런 얘기로만 저를 설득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싸우고 싶지 않다. 그리고 그분들 정말 순수하게 활동적인 분이들이시거든요. 자칭 깨어있는 시민들이십니다. 그래서 그분들도 깨시연, 깨시연 방송을 좀 들었으면 좋겠는데, 아, 정말 정말 막산이가 기울어진 운동장 하는데요. 정말 기울어진 운동장은요, 지금 막산이를 빨아대고 핥아대는 그들이에요.
맞습니다.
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어떻게 하면 정말 깨어있는 시민들이라도 제대로 된 정보로 제대로 된 결과를 도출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어, 확신을 가지고 한 사람이라도 차근차근 얘기하는 게 필요하겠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광주 집회도 가려고 했는데 그때 사정이 생겼고, 오늘은 우리 이웃에 있는 다른 분이랑 같이 차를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차 가지고 오면서 아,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어묵탕이라도 준비하면 좋겠다 해서 조금 부족합니다. 부족하지만 오셔서 맛있게들 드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속은 사람이 나쁜 겁니까? 속이는 사람이 나쁜 겁니까? 털보가 나쁜 겁니다. 김어준이 털, 털보라 그러네. 예. 김어준이 뉴스공장에서 하는 편향된 기울어진 그런 언론을 믿고 많은 사람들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탈출은 뭐라 그랬습니까? 지능순위입니다. 여기, 여기 계신 분들 전부 다 다들 똑똑하신 분들이고 현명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후보를 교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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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또 욕설 파일 한번 들어야 될까요? 김어준 틀어주시겠어요? 오늘 저희는 여기 이재명이 하는 욕설을 퍼뜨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많이 들어주십시오.